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삼각점과 삼각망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먼저 삼각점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 지금부터 설명하는 이 삼각점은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지오인포매틱스 200페이지부터 서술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삼각점은 뭐예요? 예, 삼각 측량을 해서 그 측량한 위치를 표시하고 거기에 대한 성과를 고시하는, 즉 누구나 열람할 수 있도록 고시하는 그러한 점이죠. 이 삼각점은 그럼 왜 만들어요? 예, 부모님의 적극적인 권유로? 아니죠. 미리 국가에서 중요한 점들에 대해서 전국을 고른 밀도로 다 관측을 해요. 이때 삼각 측량을 수행해서 각 주요 점들에 대한 성과를 다 만들어 놓고 고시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 이제 말뚝을 박든지 표석을 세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야, 이 점은 앞으로 너희들이 사용할 때 이 점의 좌표가 x값 얼마, y값 얼마니까 여기다 놓고 관측할 때 그 값을 사용하도록 해. 왜? 항상 우리가 관측을 할 때 원점으로부터 좌표를 끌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전국에 이렇게 삼각점들을 쭉 만들어서 뿌렸어요. 그리고 이 삼각점들을 모두 연결해서 삼각형의 망을 형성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삼각망이라고 부릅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이 측량을 우리나라 주도로 수행하지 못했고 일제강점기 때 일본 애들에 의해 강제적으로 측량을 했기 때문에 도쿄 원점에서 대마도, 전령도, 거제도를 거쳐서 우리나라 한반도의 모든 삼각점을 뿌려놨었죠. 하지만 이젠 아니죠. 예, 그건 안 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본 원점부터 해서 전국의 삼각망을 다시 뿌렸죠. 그래서 이 삼각점이라는 거는 미리 국가에서 관측을 해서 정확하게 각각의 X, Y점, 2차원 좌표예요. X, Y의 좌표를 고시해 놓은 그러한 지점들이고 이러한 점들을 모두 엮은 게 삼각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죠. 이 삼각점이란 건 뭐냐? 국가 기준점이에요. 그렇죠. 국가에서 만든 점입니다. 그래서 이거 함부로 삼각점 발로 차가지고 깨 없애면 벌금 물게 돼 있어요. 이러한 국가 기준점을 전 국토에 효율적으로 배열을 하죠. 그리고 이러한 삼각점의 값들을 미리 정밀하게 관측해서, 이것도 암기하기 쉬워요. 삼각점을 관측하는 측량은 삼각측량입니다. 예, 삼각측량에 의해서 정밀하게 관측해서 미리 그 성과를 찾아놓고, 즉 XY 평면 좌표를 찾아놓고 이 값들의 주변에서 관측을 할 때 이 값을 사용하게 하려고 이 점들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각각 삼각형 망으로 형성한 걸 우리가 삼각망이라고 얘기했죠.
이 삼각점은 과거 각관측 정확도에 따라서 1등부터 4등까지 4등급으로 분류를 했어요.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표현할 건데, 그래서 그 결과를 1등 삼각점부터 4등 삼각점까지 분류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2009년 12월 10일 측량, 수로 업무 및 지적에 관한 법률을 시행하게 되면서 이 삼각점을 모두 통폐합해버립니다. 그래서 기존의 2등 삼각점으로 모두 통합 운영하게 되었죠. 요게 바뀐 내용입니다. 이러한 바뀐 내용들은 기사시험을 대비해서 측량을 공부하는 이 수험생들은 무시해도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결과만 기억하세요. 하지만 기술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요 변천 과정, 이전엔 어땠고 이게 이러한 법률을 통해서 바뀌어서 어떻게 바뀌었고 요거까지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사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주요한 바뀐 것들, 변천된 것들, 요거는 따로 꼭 마킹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삼각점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각점은 과거에 대삼각과 소삼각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1등, 2등, 3등, 4등까지 구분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대삼각 본점을 우리가 1등 삼각점이라고 불렀고 대삼각 보점을 2등 삼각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소삼각 본점은 3등, 소삼각 보점은 4등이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삼각점과 삼각점을 잇는 평균 길이를 보면 1등 삼각점 같은 경우는 약 30km씩 굉장히 멀리 떨어뜨려 놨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진 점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삼각점을 산 꼭대기에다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정확한 1등 삼각점이 산 꼭대기에 올라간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깃발을 꽂아놓고 멀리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표식을 달아놨었죠. 그리고 2등 삼각점인 경우는 약 10km, 그 다음에 3등은 5km, 그 다음에 4등은 2.5km 간격으로 더 촘촘하게 박아놨죠. 자, 여기서 어떤 게 제일 정확한가요? 예, 1등이 공부 잘해요? 4등이 공부 잘해요? 1등이 잘해요. 그래서 1등 삼각점이 가장 정확한 점입니다. 여기 특기할 사항은 1등 삼각점 같은 경우는 협각, 즉 사이에 낀 각이 약 60도가 된다 그랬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각점들을 연결해서 삼각망을 형성했을 때 하나의 각의 크기가 약 60도 정도가 된다는, 즉 정삼각형에 가까운 모습으로 삼각점을 배치해서 삼각망을 형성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등 삼각점, 즉 정확한 삼각점은 약 60도, 즉 정삼각형으로 배치를 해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2등, 3등, 4등은 그거보다 굉장히 느슨하죠. 30도에서 120도, 25도에서 130도, 특히 4등 같은 경우는 15도 이상으로 그냥 자유스럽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이 이유는요, 우리가 각을 관측할 때 0도에 가까운 각을 보거나 또는 180도에 가까운 각을 읽게 되면 대기굴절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오차가 많이 끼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1등 삼각점에는 약 60도를 이룰 수 있는, 즉 정삼각형의 형태로 만들어진 그러한 삼각점을 가지고 삼각망을 형성했던 거죠. 자, 여기서 또 특이할 사항은 최소 읽음값이 대삼각의 경우는 둘 다 0.1초고 소삼각은 1초까지 단위를 따졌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정법에서도 1등 삼각점은 조건식에 의한 망조정을 했고 2등, 3등, 4등은 좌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2009년 법이 바뀌면서 전부 다 통폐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2등 삼각점만 남기고 나머지는 통폐합을 시켰어요. 그리고서 이제 1등, 2등, 3등, 4등이란 말도 쓰지 않고 그냥 삼각점 하고 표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바뀐 부분이니까 이러한 내용들은 같이 참고해서 기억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거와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수준점인데요. 수준점은 그대로 놔뒀습니다. 4km마다 1등 수준점, 그리고 2km마다 2등 수준점, 그리고 국도와 지방도를 따라서 수준점을 뿌려놨죠, 전국에. 요거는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갔으니까 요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엔 삼각망이 뭐냐? 삼각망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삼각점들을 연결해서 네트워크, 망을 형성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 삼각점을 연결해서 네트워크를 형성한 거를 우리가 삼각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구성된 망의 형태에 따라서 다른 정확도를 갖고 다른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 삼각망은 단열 삼각망, 유심 삼각망, 사변형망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용어부터 생각하세요. 단열, 하나의 열을 이루고 있구나. 맞아요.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의 열로 쭉 연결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열로 연결된 거는 어떠한 구조물에 맞을까요? 일단 좁고 길지요. 좁고 길기 때문에 노선, 하천, 터널, 교량 이런 데 주로 형성하는 망 구성법입니다. 이 특징은, 이 단열 삼각망의 특징은 거리에 비해서 관측수가 적어요. 관측수가 적다는 얘기는 관측해야 하는 값이 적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신속하게 측량을 할 수 있고 신속히 빨리 끝나면 비용도 저렴하겠죠. 반대로 신속하고 저렴하다, 정확도가 낮다는 얘기를 같이 갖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유심삼각망은 측점수에 비해서 넓은 표면적을 포함합니다. 즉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 가지고 이만큼 넓은 면적, 이만큼 넓은 면적, 이만큼 넓은 면적. 자, 그래서 유심, 중심을 갖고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각각이 중심되는 망들이 있죠. 그리고 여기 처음에 알고 시작한 점이 기선이고 마지막에 점검하기 위한 기선이 하나 더 필요한데 이걸 우리가 검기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심 삼각망은 측점수에 비해서 넓은 표면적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농지 측량이라든지 도시계획지, 간척지 또는 뭐 그 넓은 지역, 이런 방대한 지역의 측량에 적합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사변형망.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변형망이 제일 정확해요. 자, 이 기선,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사변형을 만들어 나가는 건데 기선 삼각망이 이용이 되고 조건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정확도를 가지고 가는 게 사변형망이에요. 그래서 조정이 복잡하죠. 아, 벌써 나왔네. 복잡해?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돼? 아, 이거 그러면 정확도가 일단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왜? 이러한 높은 정확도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거를 다 참아내고 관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장 높은 정확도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점검할 게 뭐다? 정확도는 어떻게 변하느냐? 단열 삼각망이 제일 정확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유심 삼각망, 그 다음에 사변형망 순서대로 정확도가 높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변형망이 왜 정확도가 제일 좋은지 먼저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이러한 삼각점에서 사변형망의 삼각형을 결정해 왔습니다. 그럼 사변형망에서 이 결정된 이 각각 값들 G와 H와 이 델타 요 세 가지 값의 합은 얼마가 돼야 돼요? 예, 이 삼각형에서는 180도가 돼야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관측값은 180도가 안 되죠. 예를 들어서 179도 59분 45초라고 하죠. 그러면 15초가 모자라요. 이럴 때 5초씩 다 더해줘서 180도에 맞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 A, B, 알파 요 삼각형에서도 역시 내각의 합이 180도가 되도록 맞춰줘야 됩니다. 실제로 관측값이 안 그러니까. 그러면 삼각형이 얘만 있나요? 아니요. 나도 삼각형. 그쵸? 그럼 각 C와 각 D와 각 베타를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요? 또 180도가 되도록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F, 감마 E 요 삼각형에서도 역시 내각의 합이 180도가 되도록 모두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삼각형 끝났으니까 끝? No. 얘는 뭔데? 얘도 삼각형. 그쵸? 그러면 각 H와 각 E와 각 F 더하기 G가 180도가 돼야 돼요. 이 삼각형에 대해서 또 내각을 맞춰줘야 됩니다. 또 그 외에 이것도 삼각형이죠. 벌써 이런 삼각형이 몇 개예요? 4개가 더 늘어나요. 이것도 삼각형이죠. 또 이것도 삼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자, 삼각형 끝났으니까 끝? 아니죠. 이거하고 이거는 같아야 돼요. 즉 각 델타와 각 베타가 같아야 돼요. 왜? 얘와 얘는 왜 같아야 돼요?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같아야 돼요. 그럼 얘는 맞아요. 얘도 또 두 개 같아야 돼요. 이런 각을 다 조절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얘를 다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요? 예, 360도가 돼야 돼요. 실제로 각과 직각 갖고 더하면 360도가 안 되죠. 그래서 360도를 맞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무슨 소리예요? 사각형의 각각의 네 각들을 다 더하면 360도가 돼야 돼요. 이런 조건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 조건들을 다 맞춰서 정확히 삼각망을 조정해 주지 않으면 이 사변형망은 쓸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지만 정확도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사변형망이 여태까지 그 여러 삼각망 중에서도 가장 정확도가 높은 망인 이유가 이렇게 조건식이 많기 때문이에요.